기도하심으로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새 힘을 주시고 오늘 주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비추어 주셔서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 하루를 오직 주님 안에서 온전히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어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여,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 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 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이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 왕이 아비아달 제사장을 추방하고 요압 군사령관을 처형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이 두 사람을 처벌한 데에는 그 배경이 있었습니다. 다윗 왕이 노쇠해서 기력이 떨어졌을 때 다윗 왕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겠다 선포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아도니야를 적극적으로 따라 지원했던 사람이 바로 아비아달 제사장과 군사령관 요압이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이들과 함께 계략을 세웠고 특히 그의 경쟁자가 되었던 솔로몬을 견제하였습니다. 솔로몬 왕을 도왔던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 왕을 찾아갔습니다. 솔로몬의 어머니였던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을 찾아가 재빨리 이러한 상황을 소상하게 아뢰었습니다. 상황 파악을 마친 다윗은 재빨리 나단 선지자와 사독 제사장을 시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었고 그를 새로운 왕으로 등극시켰습니다. 이것이 모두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왕이 된 솔로몬은 일단은 형 아도니야를 살려주었습니다. 다윗 왕은 얼마 지나지 않아 노환으로 삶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유언으로 솔로몬에게 꼭, 꼭 요압을 처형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요압은 매우 노회한 장군으로 잔인하고 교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솔로몬의 통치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가 저질렀던 살인들을 떠올리며 그를 처벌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이 죽고 난 지, 죽고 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형 아도니야가 매우 어리석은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는 솔로몬의 어머니였던 밧세바를 통해 솔로몬에게 해서는 안 되는 부탁을 하였습니다. 바로 아버지 다윗 왕을 모셨던 여인이었던 수넴 사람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삼을 수 있도록 내어달라 부탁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 다윗을 욕보이는 행위였을 뿐 아니라 솔로몬 왕을 업신여기는 행위로 매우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했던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마치 자신이 솔로몬에게 자기가 왕위를 양보한 것처럼 행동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이 일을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이전에 아도니야를 살려주면서 죄를 짓지 말 것을 경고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즉시 브나야를 보내어 아도니야를 처형하였습니다.
솔로몬은 내친 김에 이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처벌하였습니다. 이들에겐 이들이 저질렀던 잘못에 책임을 지우고 무엇보다 이들이 앞으로 왕권에 도전이 될 수 있었기에 미리 위협을 제거하고자, 제거하고자 한 것입니다. 특별히 요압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 왕의 유언으로 처형하라는 당부가 있었기에 솔로몬은 이참에 이 일을 정리하고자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먼저 아비아달을 아나돗으로 추방하였습니다. 솔로몬은 비록 아비아달이 아도니야를 도와서 솔로몬에게 위협을 강하게 가하긴 하였지만 그가 이제껏 다윗의 제사장으로 섬겼던 그 공로를 인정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를 처벌하지는 않고 처형하지는 않고 그의 고향 아나돗으로 추방하는 데 그쳤습니다. 아비아달의 후손은 이후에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솔로몬은 요압을 처형하였습니다. 요압을 처벌한다는 소식이 요압에게 들리자 요압은 이전에 아도니야가 했던 것처럼 성막의 제단으로 도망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은 처벌을 받지 않는 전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제단뿔을 잡고 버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그를 처형하러 온 브나야에게 죽어도 여기에서 죽겠다라고 선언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아마도 아도니야에게 그랬던 것처럼 그가 제단 위에 있으면 처형할 수 없으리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단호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요압이 무죄한 사람들을 죽였던 일들을 상기시키며 브나야에게 그를 끌어내어 처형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나야는 곧장 가서 요압을 처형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아비아달을 대신해 사독을 제사장으로 삼고 요압을 대신해 브나야를 군사령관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오랫동안 죄악을 저질렀던 요압의 마지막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요압이 제멋대로 살인을 저지르고 다윗의 명령을 대놓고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을 처벌할 수 없었습니다. 많은 군대가 요압을 따르고 있었기에 그 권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이 요압을 대신해서 아마사를 군사령관으로 세우기까지 세우려 하자 요압은 제멋대로 그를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또한 이전에 다윗은 요압을 통해 밧세바의 아내 우리아를 죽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에게 인간적인 약점까지 잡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처리할 수 없었던 이 요압의 처벌 문제를 솔로몬에게 당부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에 요압을 그대로 둔다면 두고두고 후환이 될 것이 분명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요압과 같은 문제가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타협하고 있는 죄악의 문제가 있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방해가 되는 문제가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특정한 문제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 문제가 된다면 우리는 그 문제를 단호하게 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윗이 요압과 함께했던 것처럼 그 문제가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것을 멀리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두고두고 우리의 믿음과 삶을 흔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어떠한 문제가 이익이 되는 것처럼 보이나 잘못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면 그것을 끊어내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둘 때, 우리가 우리의 유익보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붙잡는 것을 더 먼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보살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어, 드러내 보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은 그의 늘 유능했던 장군 요압을 중용하였습니다. 많은 군대가 그를 따랐고 그는, 그는 탁월한 능력을 가진 장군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는 다윗을 위해 살인까지도 스스럼 없이 저지르는 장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압은 잔인하고 권력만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앞길을 가로막는 사람이나 그에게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가차없이 죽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알면서도 그를 사용하였고 결국 그 대가로 아들 압살롬을 잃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그의 사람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다윗은 유능함만을 생각하였고 그 결과 여러 어려움들을 감내하는 비극을 맞이하였습니다. 다윗은 훗날 아들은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 과감하게 요압을 처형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주님, 우리 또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주는 이익과 즐거움 때문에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 잠깐 유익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올 헛된 것들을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참된 복이 오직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다윗이 요압을 사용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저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 해서 추구하는 것들이 있지 않는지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결국 우리에게 큰, 우리 큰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헛된 것들, 그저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우리가 담대하게 끊어내는 귀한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더불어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